오, 이렇게 딱 맞춰서 넣는 거구나.
응.
자, 과연 엠블럼이 나올지. 파란색. 파란색 뭘까? 아! 확성기다. 확성기 나왔어. 자, 한 번 더. 제발. 어? 뭐야 이거? 어이? 아, 이거 무기 나왔다. 변신기.
호.
엠블럼에 안 나와.
림호입니다 안 해도 그래. 지금 림호입니다 하고 해봐.
마지막이야 이게.
림호.
어? 엠블럼.
이거 지금 봐봐.
아, 작은 캡슐 루팡 엠블럼 나왔어. 아, 이거는 캡슐이 더 작아.
어, 작구나. 두 번째 도전입니다.
두 번째.
네, 두 번째 도전.
자, 과연 엠블럼이 주황색 캡슐 나와야 돼. 주황색 조그만한 거.
주황색, 주황색. 넣었다, 넣었다, 넣었다.
오! 오! 나, 나왔어. 대, 대박 소박 중박.
오, <laughs> 나왔어, 드디어 나왔어.
오! 한 방에 나왔어.
<laughs> 나왔어, 나왔어.
이거 코인 환불 되나요?
물어보세요, 가서.
<laughs> 그래서 오, 엠블럼 두 종류 다 나왔습니다.
<laughs> 오.
네 번 만에. 오, 이거 한번 붙여줘. 이거 두 종류 나온 거예요 지금. 이거, 요거, 요거, 요거 이렇게 네 개가 나왔습니다. 이거 환불해야겠다. <laughs>